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가인걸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바로 여러분께 아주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도로시가 아는 친구의 집 탈출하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도로시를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이천십오 년 시월 삼십일 요시 도로시와 함께할 오늘의 플래시 게임 친구네 집 탈출하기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작해보죠. 플래시 게임인데 오, 친구 집에서 같이 놀다가 갑자기 나를 방에
죄송합니다.
나를 설마 완 도로시와 함께할 오늘의 플래시 게임. 거울을 들여다보는 동안 부숴버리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거울을 부술 게 아니고 당신 자신을 바꿔야 한다. 귀여운 미소. 이것도 뭐지? 어, 엄청난 뭐, 뭐야 이거? 옛날 옛적 공주와 에이비와 왕자 C가 있었어요. <laughs> 공주 C는 공주 A와 사귀고 있었어요. 그러나 질투가 많은 공주 A는 공주 B가 왕자 C와 불륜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했죠. 사소한 오해가 일을 크게 만든 것이었어요. 이것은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점점점.
정말 잘못한 것은 왕자 C의 잘못된 행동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음,
하지만 이 진실은 왕자 C 말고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다루지 않, 않을게요.
그러니 애초에 오해할 행동을 하지 말았어야지. 내 친구야? 잠깐만, 이 얘기가 왠지 우리 얘기인 것 같아. 내가 여자고 난 주인공이잖아. 여자 거야? 열아홉 개. 이렇게 되면 감히 날 물 먹여? 이렇게 되면 하나씩 해보는 수밖에. 어? 예전에 그 뭐지? 예능 프로그램에 그런 게 있었어. 구구구까지 맞추는 그 자물쇠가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연예인인데 일부터 구구, 구천구백구십구까지 다 돌려본 건가? 그렇게 하더라고. 어, 맞추면 되지 까짓 거. 어?
아우, 아우, 진짜.
아, 열한 개! 열한 개! 역시 사람은 몸을 써야 됩니다. <laughs> 몸을 쓰면 모든 것이 만사해결. 범인은 여기에 있다? 상선약수 일구, 화이부동 이공, 수기안인 일삼, 이이.
모든 일의 원인은 쪽지 옆에 숫자가 확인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이천십오 년 구월 구일 오늘 해볼 도로시와 함께할 플래시 게임은요.
여러분 잠깐만요.
백 층 탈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잠깐만요.
시작해보죠.
그만할게요.
왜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게 하는 거죠, 엄마? 이번엔 막으실 수 없어요. 백 층 내 방. 오! 이거 백 층을 내려가는 그런 건가 본데?
아프지.
그쵸? 백 층을 내려가는 건가 봐요. 오. 과연 죽을까? 엄마한테 쫓기는 건가? 어, 어디로 갈까?
창문, 창문, 창문으로 가.
어디로 갈 것인가?
창문으로 가.
계단으로, 창문으로.
창문으로 갑시다.
창문으로, 백 층에서 창문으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가보자.
오, 응?
우와, 구십 층으로 왔어!
헐.
대박! 와, 한 번에, 한 번에 십 층 건너뛰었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뒤를 조심하라고? 뒤를 조심해? 비빈 접대용 식당. 발소리가 들렸다. 어디로 숨을 것인가? 탁자 아래로, 인조 수풀 속으로, 게시판 속으로. 어디로 숨을까요, 여러분들? 게시판, 인조 수풀. 아, 수풀 들키지 않을까? 게시판?
아니, 아니, 아니야. 거의 들킬 것 같아.
인조 수풀?
인조숲으로 가봅시다.
수풀로 해보자. 어, 엄마가 찾으러 왔어. 야, 오케이! 야, 무슨 엄마가 라푼젤이야? 라푼젤 가둬놓은 마녀야? 구십 층 갈림길 복도 어디로 갈 것인가? 왼쪽, 오른쪽.
엘리베이터. 편하게 갑시다.
대박인데? 여러분 어, 어디로 갈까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진지함, 오른쪽.
오른쪽? 아, 엘리베이터 걸릴 것 같은데? 편하게 가자고. 엘리베이터 갑시다. 구구? 어, 엄마 있는 줄 알았는데 완전 놀랐어. 구구가 왜 나왔지? 곱하기 하는 건가? 구구 곱하기인가? 팔십일. 팔십일 층이다. 아! 아, 어떡하지? 엄마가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
야, 어떻게 막, 어떻게 맞어? 저 딸내미한테 쏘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아, 어떡하지? 맞춰보자! 어? 한번! 그래!
맞어요? 죽었어. 도망치자.
아, 살려주세요. 설계! 팔십일 층 사각지대.
가는 건가?
오, 육십 층이다!
오, 벌써 한 번.
비겁하다고 욕하지 말라? 당근이 있다. 어떻게 할까? 아이, 뭐 햄버거도 아니고 당근 가지고 내가, 어? 내가 토끼입니까? 당근에 걸리게?
그러게.
당근 가지고 뭐, 어? 뭘 걸려?
그냥 가자, 가자.
어? 환영합니다. 육십 층 놀이방 입구. 야, 무슨 엄마가 뭐야? 토끼를 불렀다. 당근을 줘야겠지. 무시한다. 싸운다. 어... 뻔하게 줘야 되나? 뻔하게 줘야 되나? 아, 쉣. <laughs> 자, 여기요. 오케이! 놀이방 내부. 놀이방? 오, 오십 층입니다. 오십 층.
와, 벌써 여기죠.
자, 그렇다면, 음, 얼마 이제 안 남았어.
아.
금방금방 내려오네, 그래도. 소나기, 소나기. 전란색이다. 무슨 색을 자를까? 소나기, 소나기? 소나기랑 연관된 게 있나? 주황색, 연두색, 보라색? 아, 이런 로고가 아까부터 로고가 계속 걸렸군요. 어, 오십 층입니다.
연두색?
음, 나는 가운데 거 해보자.
응.
확률은 반이겠지. 보라색.
에이, 보라색.
아, 쉣, 아빠. 와, 와! 이십 층이다!
오.
어, yes. 이십 층. 이십 층 좋아요. 삼십 층 건너뛰었어.
아, 여기 카페가 있구만. 경보 버튼, 암전 버튼. 경보 암전이 좋지 않을까? 불을, 불을 꺼놔야. 근데 엄마가 총을 그렇게 잘 쏘는데 되겠어? 암전에도 다 알 텐데. 경보가 낫지 않나?
경보 눌러요, 경보.
아니, 암전 상태에서 엄마가 잘 알 것 같아.
경보 누릅시다.
어. 아, 어떻게 하지? 선택장애 오고 있다. 어떻게 할까요? 일 번?
네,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십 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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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는 건가?
와, 십 층이야.
나가긴 개뿔. 엄마, 안 돼! 예! 어딜 도망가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엄마, 엄마, 엄마 딸내미예요. 사랑하는 딸내미. 막는다! 아우, 손으로 막을 수가 없었다. 피해! 아우, 칼이 너무 빨랐다. 두 번 죽고서 살아나야지! 흥! 어, 불효자 됐다. 불효자 됨. 치킨 중앙홀. 드디어 나가는 건가? 엄마의 방. 야, 딸내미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잘 지켜? 오! 내일은 가족끼리 우리 가족이 놀러가는 날이다. 모두가 전날부터 들떠 있었다. 가정의 평화가 계속되길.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어. 딸아이가 내 삶의 버팀목이 될 거야. 남편이 죽었다. 나와 딸 아이만 살아남았다. 죽고 싶다. 우울하다. 사랑해, 우리 딸. 어떻게 혼자 살아가지? 내 딸이 또 죽을 뻔했어. 그 애가 죽으면 나는 어떡하지? 엄마랑 여기서 죽을 때까지 같이 살자. 그래, 그 애를 집 밖으로 못 나가게 한다면 영원히 안전할 거야. 그래도 전 나갈 거예요. 어, 뭐야? 이렇게 쉽게 탈출했나?
다 끄, 그, 다 가짜였어요. 도구 같은 게. 하, 그러면, 안녕! 다음에 만나요.
끝.